성경 봉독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에베소서 4장 15절입니다. 에베소서 4장 15절입니다. <clears throat> 말씀이 짧아서 다 함께 읽으면 좋겠습니다. 에베소서 4장 15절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시작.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아멘. 네. 말씀을 연구하고 전하는 데는 여러 가지 접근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어떤 말씀들은 말씀의 의미들을 깊이 있게 연구하고 말씀이 진짜로 전달하고자 하는 것들이 무엇인지에 대하여서 또 원어를 찾아보고 문법을 연구하면서 공부해야 되는 부분도 있지만, 한편으로 말씀을 연구하고 선포하는 데에는 우리가 말씀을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 그리고 말씀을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에 대한 고민들을 나눠야 할 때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화요 여성예배에서 나누는 많은 말씀들은 말씀이 일관되게 이야기하고 있고, 그리고 consistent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그 삶의 방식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삶을 어떻게 우리 삶에 적용할 것인가, 무엇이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말씀과 그분의 나라를 살아가는 것을 방해하고 있는 것인가를 들여다보는 말씀으로 생각하시고 묵상하시고 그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clears throat> 과의 주제는 하얀 거짓말이라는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제가 영어 번역이 원래 제목이 어떻게 되는지를 궁금해서 찾아봤는데 영어 제목은 사실 되게 심플하게 써 있었습니다. Quit lying 이라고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의 목차 자체가 모든 것이 quit으로 시작합니다. 그래서 어떤 것을 끊어버리는 것으로 다 이야기를 하고 있고, 이번 챕터에서는 특별히 거짓에 대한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말이 번역이 가지고 오는 이 하얀 거짓말이라는 번역은 잃어버린 것과 얻게 되는 것이 분명히 있는 번역인 것 같습니다. 하얀 거짓말이라는 것을 통하여서 여기서 다루고자 하고 있는 이 거짓말이라는 것이 윤리적이고 악의를 가지고 누군가를 속이는 문제들을 이야기할 뿐만 아니라 이 거짓말이 우리가 일상적으로 행하고 있고 정중하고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하여서 문화적으로 통용되어져 있는 코드를 의미하고 있는 이 거짓말 또한 문제가 된다라는 것을 직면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번역이 잃어버린 것 중에 하나는 일상적인 이 거짓말 또한 거짓이라는 것을 직면하는 데에 조금의 타협을 하고 있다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믿음 안에 서는 것들은 하나님의 높은 기준을 우리가 용납하고 받아들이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그 높은 기준을 따라서 살아가는 이 거룩함의 삶의 일들이 우리의 삶을 자유롭게 하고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기쁨 가운데 초대하게 한다는 것을 신뢰하고 믿는 것이 믿음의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거짓말이라는 것이 <clears throat> 이 정도까지 정직해야 돼? <laughs> 라는 생각을 저는 책을 읽으면서 많은 분들이 하셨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그 여성분들 앞에서 이 정직함에 관련된 설교를 한다는 게 상당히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 있습니다. 제가 직면하에 있는 현실이기도 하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근데 우리가 분명하게 직면해야 되는 것들은 우리가 일상적으로 하고 있는 이 거짓의 이야기들이 우리에게 영적인 해악을 가져다 준다는 겁니다. 첫 번째로 이 정직하지 않은 것이 가져다 주는 문제는 관계 자체를 거짓을 기반으로 해서 쌓게 한다는 겁니다. 우리는 상대방을 배려하기 위해서 혹은 서로가 무한한 상황을 만들지 않기 위하여서 내가 진짜로 하고 싶었던 마음을 참고 있는 것이 인내라고 생각하고 그것이 상대방을 향한 좋은 의도라는 것을 주장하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이 행동이 장기적인 관계 가운데 어떠한 영향을 끼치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직면해야 합니다. 상대방은 내 진짜 마음이나 진짜 내가 누구인지에 대해서 알 수 있는 기회를 박탈당했다는 겁니다. 이것이 지속적으로 나타나는 가장 좋은 현장, 나타내주는 가장 좋은 어떤 관계가 결혼 관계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남편에게 남편이 불편해할까봐 아니면 지속적으로 갈등이 일어나는 것을 두려워해서 내가 진짜로 느끼고 있고 내가 진짜로 경험하고 있는 어려움이나 감정에 대해서 남편에게 이야기할 때가 어려울 때가 있기 때문입니다. 동일하게 이 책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예시도 저는 너무 좋은 예시라고 생각합니다. 그 셋째 아이의 그 탄생을 축하하는 이 잔치를 하고 있는데 아내는 20명이 넘는 친척들과 가족들이 오는 것에 대해서 많은 부담감들을 이제 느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남편은 교회 일에 매우 분주하여서 자신이 해야 하는 그 가족의 행사를 준비하는 일에 관심이 없을 뿐만 아니라 이것에 참여할 생각마저도 없어 보이는 것을 보고 사실 이 아내가 느끼고 있는 것은 그 속상함과 서운함들의 마음들을 경험하고 있었던 겁니다.
아내가 선택했던 것들은 스스로가 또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 혹은 또 남편이 교회하고 있는 이 교회 일이 매우 중요한 일이라고 여겨지고 있는 어떤 합의되어져 있는 생각들 때문에 남편에게 아무 이야기를 하지 못하고 있지만 마음속으로는 깊은 불만과 분노가 그 남편을 향하여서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이 사모님께서 고백하시는 고백은 이 분노가 5년이 넘는 시간 동안 자신의 마음 가운데 있었다는 겁니다. 더불어서 남편이 제안했었던 로맨틱한 데이트도 이루어질 수 없었을 뿐만 아니라 이 관계로 인하여서 남편에 대한 신뢰를 잃어버리는 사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이 아내가 이런 상황 가운데 있었을 때에 물론 여러분들께서 남편이 나빴다, 남편이 문제다, 그 정도 했으면 눈치챘어야지, 왜 눈치를 못 챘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고 말씀하실 수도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대화해야 하는 것은 사실 이 지점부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가족 이 행사가 나에게는 너무 중요한 일이라는 것에 대해서 남편에게 이야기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리고 남편의 이 무관심한 태도 때문에 자신이 중요하게 여기고 가치 있게 여기는 일에 동참해주지 않는 것 때문에 내가 너무 서운했다는 겁니다. 내가 너무 속상했다는 겁니다. 이것은 남편에 대한 비난도 아니고 남편에 대한 판단도 아니고 남편에게 너무 많은 부담감을 주지도 않으면서 남편과 대화를 시도하는 가장 좋은 창구라는 겁니다. 여러분이 어떤 갈등을 관계 가운데 경험하고 있으신지 모르겠습니다. 부부의 관계 가운데, 소그룹의 관계 가운데, 혹은 리더십과의 관계 가운데, 교회에 있는 여러 어려움들 가운데 우리가 시작해야 되는 것은 우리의 마음의 정직한 반응입니다. 그 일 때문에 저는 너무 상처받았어요. 그 일 때문에 저는 무시받았다라고 생각했어요. 그 일 때문에 속상했어요. 그 일이 저를 너무 슬프게 느끼게 했어요. 내가 너무 초라한 사람이 된 것 같았어요. 라는 이야기를 시작하기 하는 겁니다. 남편을 향하여서 짜여져 있는 계획을 제시하는 것도 아니고 내 마음의 정직한 반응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 이야기를 여러분이 들었다고 생각하면 어떠실 것 같습니까? 아내가 속상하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남편이 자신이 가지고 있는 이 사역에 대한 불안감들을 나누기 시작했을 때 아내로서 여러분 또한 남편의 이야기에 대해서 경청해 주지 않겠습니까? 남편의 힘듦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이야기하고 기도하고 방향을 함께 찾아가는 것으로 대화가 진행되어 가는 겁니다.
정직하게 이야기하는 것을 우리는 진짜 관계 가운데 서게 만듭니다. 내가 만들어 놓은 가상의 이미지와 관계하고 사랑을 나누면서 살아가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진짜 그 모습을 만나게 하는 겁니다. 내 연약함을 드러내 보이는 겁니다. 내가 때로는 한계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드러내 보이는 겁니다. 때로 나는 이 일들 때문에 불안함과 속상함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네. 또한 진실을 받아들이는 사람의 태도 또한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진실을 받아들일 때에 왜 우리가 다른 사람의 진심을 들었을 때에 불안한지에 대해서 좀 생각해 봐야 합니다. 다른 사람이 겪고 있는 이 어려움에 대하여서 축소하여서 이야기하려고 하는 우리의 마음들, 이것이 별일이 아니다라고 이야기하고 싶거나 그 이야기를 하는 것을 견딜 수 없어질 때에 우리의 마음의 반응들을 좀 살펴야 합니다. 왜 나는 이것을 불안해할까? 왜 진심을 이야기하는 것이 나에게 듣고 있는 것이 나에게 힘들지를 이야기해야 합니다. 진심을 이야기할 때에 <clears throat> 그것을 수용해주지 않고 경청해주지 않았을 때 그 다음번에 그 사람이 진심을 이야기하는 것은 훨씬 더 어려운 상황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진심을 이야기했을 때 경청해 주십시오. 그것을 들어줄 때에 우리가 빛 가운데 드러나는 이 관계 가운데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진실을 말하지 않는 것은 영적인 성장의 기회를 잃어버리는 일이기도 합니다. 자신의 정직한 상태에 대하여서 인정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성장할 수 없습니다. 문제가 무엇인지도 알 수 없고 문제가 드러나지도 않은 상태에서 우리가 그 문제를 다룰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상대방에 대한 기만일 뿐만 아니라 나 자신에 대한 기만이며 하나님에 대한 기만입니다. 내가 마치 그러한 사람이 아닌 것처럼 행동하면서 스스로 괜찮은 사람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지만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비추어서 진짜 나의 모습을 드러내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강력하게 저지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성령님의 역사는 우리의 마음 가운데 정직한 마음을 부어주시며 우리가 갖고 있는 연약함과 문제들을 드러내십니다. 왜냐하면 그것을 통하여서 빛 가운데 드러나 있던 그 말씀의 진리 가운데, 하나님의 기준 가운데, 빛 가운데 우리의 마음이 비추어질 때에 우리가 십자가의 은혜 가운데 반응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우리가 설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내 한계를 인정할 때, 내 연약함을 인정할 때, 내가 이것을 다 감당할 수 없는 사람이라는 것을 인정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은혜들을 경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희가 이 성장을 관련해서 기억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는 자기 연민에 대해서 주의해야 합니다. 자기 연민은 스스로를 보호하는 매우 중요한 감정입니다. 내가 상처받았고, 내가 어려웠고, 내가 고통받았음에 대해서 스스로 알아주는 감정을 기반으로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우리 자신을 이제 속이게 되는 일입니다. 저는 제 삶 가운데 여러 설교들이 사실 기억이 남고 여러 설교들을 들으면서 제 삶이 성장했다라고 생각하는데, 지금까지의 삶을 살아가면서 가장 기분 나빴던 설교가 하나 있었는데 그게 바로 자기 연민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그날 목사님께서 어떤 이야기를 하셨는지는 다 잊어버렸습니다. 생각이 나지 않는데 제 머릿속에 자기 연민이라는 이 네 글자만이 제 마음 가운데 있었습니다. 저 또한 상처받은 사람이었습니다. 부모님과의 관계 가운데에서 혹은 학교에서 경험했었던 권위자와 친구와의 관계 가운데 많은 상처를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이 상처들이 제 마음 가운데 눈을 가리워서 보지 못하게 한 것이 있었습니다. 내가 상처받은 사람이고 내가 회복이 필요한 사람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내가 받은 상처로 인하여서 나 또한 누군가에게 가해자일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직면하지 않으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자기연민이라고 말하는 이 네 글자가 제 마음 가운데 지속적으로 십수년을 머물러 있으면서 제 마음을 계속 그 진리를 왜곡시키고 성령님의 역사를 왜곡시키고 싶어 했었던 제 마음을 가슴 깊이 찌르는 단어였습니다. 우리가 정말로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삶을 치유하기 원한다면 자기 연민 때문에 우리의 문제들을 정직하게 다루지 못하는 것을 주의해야 합니다. 그것이 영적인 덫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너무 불쌍해서, 내가 너무 큰 피해를 받아서, 내가 너무 상처를 받았기 때문에 정직하게 이야기할 수 없다라는 이 핑계는 가장 강력한 툴이고 우리 스스로를 속이는 영적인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린 또한 정직함과 무례함의 차이를 알아야 합니다. 이 책이 잘 표현하고 있는 것처럼 솔직하게 말하는 것은 때로 무책임한 것이 될 수 있습니다. 10년 전, 20년의 한국 문화에 비해서 한국 사회는 정직함에 대한 이야기들을 훨씬 더 많이 다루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매스컴을 통하여서 또 진솔한 모습들을 보여주는 것이 사람들에게 많은 공감을 불러일으키기도 합니다.
<clears throat> 아마도 이 친구도 상당히 오래전에 한국을 경험했었던 친구인데 제가 미국에 와서 이제 신학교를 다니면서 만났던 친구였고 저보다는 연배가 조금 위인 그 영어권 친구였습니다. 이 친구가 평생을 미국에서 자랐지만 한국에 대해서 좀 더 이해하고 싶어서 한국으로 가서 1년 동안 한국 교회를 섬겼다고 합니다. 1년 동안 이 한국 교회를 섬기면서 이 친구가 한 가지 한국 사람들에 대해서 깨달은 것이 있는데 한국 사람들은 honesty보다 loyalty를 value 한다라고 저에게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정직한 것보다는 충성된 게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한국 교회에서 자신이 경험하고 있었던 정직함을 이야기하는 것보다 훨씬 중요한 것은 이 교회의 시스템이 충실하게 운영돼 가는데 내가 이 시스템 가운데 충실하게 이 시스템을 섬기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라고 여겨진다는 겁니다. 미국 사회도 늘 많은 문제들을 가지고 있지만 정직함에 대한 그 가치를 부여하는 것은 저는 저희가 귀 기울여야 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정직함이 모든 것을 바꾸기 때문입니다. 지금 한국 교회가 직면하고 있었던 많은 어려움들은 지난 세대의 많은 성장이 우리의 그 충성됨과 하나님이 주신 은사로 인하여서 성장했지만 정직에 대하여서 우리의 마음과 삶을 깊이 들여다보지 않음 때문에 교회가 내부로부터 무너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정직의 문제는 성령님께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을 우리가 어떻게 경험하고 살아가고 있는지의 본질적인 문제입니다. 정직하지 않을 때 우리는 우리가 죄인이라는 것을 이야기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문제를 가지고 있고 관계적인 어려움 가운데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싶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정말로 중요한 것은 우리가 시스템을 무너뜨리고 싶지 않아서 이 가정을 갈등 가운데 일으키거나 불안함 가운데 서고 싶지 않아서 말하지 않고 있었던 이 정직으로 말미암아서 진짜 우리가 두려워하고 있는 이 전체 시스템이 무너지고 있다는 것을 직면해야 합니다. 매우 작은 거짓말이어서 큰 영향이 없을 것이다라고 우리는 생각할지 모릅니다. 그러나 이 거짓 때문에, 이 거짓의 씨앗으로 말미암아서 이 관계가 위기에 처한다는 겁니다. 앞에서 이야기했었던 그 사모님의 예처럼 5년이 지난 이후에서야 남편과 이 일에 대해서 자신이 갖고 있었던 진짜 마음에 대해서 이 사모님은 이야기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말은 5년의 시간 동안 남편을 신뢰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신뢰가 없이 남편과 함께 생활을 하고 있긴 했지만 남편을 사랑하지 않고 그와 깊이 연결되는 것에 대해서 거부하면서 있었던 겁니다. 교회와 믿음 가운데 선다는 것은 우리가 정직함을 가치 있게 여긴다는 겁니다. 정직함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치이고 교회의 기반이 되어야 한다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저는 가족의 구성원 중에 한 명이 정신과 진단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당시에 한국 사회에서 20년 전에 이 정신과 병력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은 지금도 어려운데 당시는 상당히 어려운, 훨씬 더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크리스찬 집안으로 살아가면서 제 마음과 삶 가운데 그리고 우리 가족 가운데서도 사람들에게 좋은 모델로 보이는 크리스찬 가정의 모습들을 하고 있었지만 그 일들이 저희 가족 가운데에 오랜 세월 동안 있었던 여러 문제들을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이 그 시간 가운데 우리 가족 가운데 주셨던 것은 빛 가운데 우리 삶을 드러내라는 겁니다. 우리가 좋은 그리스도인인 것처럼 좋은 모델로서 교회 안에서 존경받고 있다 하더라도 마음을 감찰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서 있지 않다면 우리의 마음이 허망한 것에 기반하고 있다는 겁니다. 정직 없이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빛 가운데 우리 삶들을 드러내고 정직하게 되는 일들이 여러분 삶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주님, 이 문제가 그리스도께서 우리 삶을 향하신 그 사랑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것임을 우리가 직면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짊어지셨고 우리를 사랑하셨고 우리를 가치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하나님의 아들이고 딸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그것을 거부하는 것이 우리의 연약함을 드러내는 것에 이제 주저함에 연관되어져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알면 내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내 삶이 존귀하고 내 삶이 의미 있고 가치 있으며 여전히 사랑받을 만하다는 것을 신뢰하면서 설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경험하시고 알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네, 같이 찬양하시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오 주님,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오 주님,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님 앞에서 멀리 하지 마시고 주의 성령을 거두지 마옵소서. 그 구원의 기쁨 다시 회복시키시며 변치 않는 마음 내 안에 주소. 한 번 더 부르겠습니다. 예, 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오 주님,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오 주님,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님 앞에서 멀리 가지 마시고 주의 성령을 거두지 마옵소서. 그 구원의 기쁨 다시 회복시키시며 변치 않는 마음 내 안에 주소서. 네, 같이 이 시간 좀 기도하실 때 하나님 우리 마음 가운데 내가 정직하게 살아가는 것을 두려워하게 하고 있는 여러 요소들을 좀 묵상하시면서 나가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창피함을 당하는 것 때문에 혹은 내가 좋은 사람이라는 인식을 사람들에게 주고 싶어서 내 이미지가 무너지는 것이 너무 고통스러워서 하나님 주저하고 있었던 것을 주님 아십니다. 하나님, 내가 성령님께서 우리 삶을 드러내시는 것이 우리 삶을 자유케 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통스럽게 하기 위해서 이 일들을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기쁨을 누리고 참된 교제를 회복하고 참된 사랑의 관계 가운데 우리를 초대하고 계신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이 일들 때문에 내가 용기를 내어 주님 앞에 반응하기 원합니다. 좀 결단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용기 주시도록 같이 좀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더욱더 기도하면서 나아가는 것은 하나님 우리에게 비겁한 마음들이 주님 있습니다.
하나님, 나의 연약함을 감추고 내가 그동안 살아왔었던 삶의 방식들, 문화적인 코드들을 하나님 유지하면서 살아가고 싶었던 사람입니다. 하나님, 내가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말씀하시고 초대하시는 그 참된 질서와 관계 가운데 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이것이 두려워서 주님 앞에 서지 못했습니다. 하나님, 내가 목사여서 내가 사역을 하고 있어서 때로 정직하지 못하였습니다. 하나님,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깊이 말씀하시고 역사하시는 것들을 하나님 내가 저지하고 하나님께 반응하지 않으려고 했던 것을 주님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 가운데 정결한 마음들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비추시고 드러내시는 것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있는 추악함과 더러움과 연약함과 내가 가지고 있는 한계와 내가 가지고 있었던 이 모든 헛된 시도들이 있었음을 주님 고백합니다. 하나님, 내 마음 가운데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 십자가의 은혜가 우리의 삶을 붙들고 계시고 그 은혜가 나를 증명하셨고 그 은혜가 나를 주님의 사랑 가운데 머무르게 하시고 그 은혜가 나를 증명하였음을 하나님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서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주님이 나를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사랑하셨습니다. 하나님, 주님이 내가 가지고 있는 여러 문제에도 불구하고 그러했습니다. 하나님, 남편을 대하고 있는 하나님 퉁명스러움과 불만과 분노에 대해서도 주님 아시면서 나를 사랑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내에 대하여서 하나님 내가 가지고 있는 주저함과 하나님 정직하지 못함에 대하여서 주님께서 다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 그러기에 내가 주님 앞에 일들을 가지고 가며 이 형제들과 자매들 가운데 일들을 드러냅니다. 하나님, 이것을 드러내는 것이 하나님 가십을 위한 것도 아니고 하나님 이것이 내 삶을 고통스럽게 하기 위한 것도 아니라 주님이 우리의 삶을 자유케 하시고 우리를 기쁨 가운데 두시고 우리를 사랑의 역사 가운데 초대하시고 계시는 것을 우리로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안에 참된 관계와 질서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우리가 진정으로 서로를 사랑하고 서로의 이야기들을 들어줄 수 있는 일들이 우리 안에 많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로 주님 앞에 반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성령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님의 세미한 음성을 우리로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우리가 반응하기를 원하시고 우리가 정직하기를 원하시는 그 삶의 영역과 마음의 영역들을 주님 드러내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우리가 늘 익숙해져 있는 교회 안에서의 관계나 나에 대한 다른 사람의 이미지에 충족시키기 위하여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이 우리 마음 가운데 주시는 그 정직한 반응을 쫓아서 우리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길 원하시는 그 참된 관계의 질서가 우리 안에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서로의 그럴듯한 이미지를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연약함을 가지고 있음에도, 그들이 불안함을 가지고 있음에도, 그들이 여러 갈등을 가지고 있음에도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던 것처럼 우리로 서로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그 일들을 시작하게 하시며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우리의 삶을 자라게 하실 것을 우리가 신뢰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자기 연민의 덫에 빠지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 나에 대하여서 피해자 코스프레를 하며 진리 안에 반응하려고 하는 것을 막는 우리의 반응을 주님 성령께서 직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복음의 역사가 우리 삶 가운데에 말이 아니라 능력으로 나타나기를 우리가 구합니다. 오늘 이곳 가운데 주님의 일을 시작하시고 우리의 삶을 회복하시고 우리의 가정을 회복하시고 교회를 회복하는 일을 시작하실 주님을 신뢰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